아는 것이 신앙이다.
교양 있는 그리스도인의 꿈꿉니다.
청춘들이 풀어내는 신앙 교양 퀴즈쇼.
문제 많은 교회.
존경하는 교회.
아하, 벌써 이제
아하.
아하.
시즌2가 3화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벌써.
나 세 번째 녹화네요, 저희.
그렇죠, 세 번째 녹화죠.
세 번째 녹화만에 생긴 큐시트.
와, 근데 엄청 업그레이드 됐어요.
와우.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여기 뒤, 이거 어떤 분 이렇게 하시던데?
예쁘다.
<laughs>
아, 어떤 분 이렇게 하시더라고.
어떤 분이 언박싱 하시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잘못
하더라고.
하시더라고.
배우셨네, 이거.
아, 이렇게 하시더라고.
근데 여러분, 토픽은 잘 보셨나요?
뭐라고요?
둘 다 시선 피해.
난 얘를 본 거야. 나
아, 얘를 본 거야?
아, 난 쟤 본 건데.
얘를 본 거야. 아, 그래.
아, 통일이 점수 공개하고 싶다. 아, 모르지.
알아?
나 모르지.
뭘 공개해.
그냥 여기다 띄웠으면 좋겠어.
목사님 공개하시기만 하세요.
여기다 띄워주세요.
역시나 이번에도 듣기가 아무래도 이슈가 되지 않았나.
아, 저는 그쵸.
2번 문제.
예.
차력쇼.
좀 논란의 여지가 있지 않나.
맞지, 맞지. 차력쇼 아니야, 답? 앙 이렇게 물어 뜨는 거. 물병.
아, 보기 다 듣고 나서 아, 이건 보기와 상관없구나. <laughs> 내가 좋아하는 알파벳으로 찍었습니다.
아, 맞아.
네.
아, 시험 망했겠다, 너.
우리가 그러니까 그 목요일마다 올려주시는 그 영상에 담겨져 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영상을 봤음에도
아, 좋죠. 아, 그쵸. 네.
아, 난 맞춘 거 같은데?
그쵸. 아니, 영상을 보면은 씬 스틸러가 너무 많아요.
그치, 이것 때문에
그래서 그 장면을 기억하기에는 너무 다양한 장면들이 많았다.
맞지? 그 화의 씬스틸러는 그거였어.
저는 다른 관점으로 봤습니다.
오케이. 보긴 봤냐?
<laughs> 자, 바로 다음 게스트, 오늘의 게스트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보긴 봤냐? 좋습니다. 넘어.
자, 오늘 게스트 어떤 분이시죠?
<laughs> 네가 할 것처럼 하고 나한테 넘기지 마. 아, 오늘 게스트로 말할 것 같으면 진짜 우리 전성교회 청년부의 참 일꾼이다.
아, 맞지, 맞지.
이만한 일꾼이 없어요, 사실.
맞지, 맞지.
아, 사실 약간 사담이긴 한데 저희 아버지 회사에서도 잠깐 일한 적이 있는데 아버지가 탐내셨어.
와.
어디에 가나 탐낼 만한 인재죠.
그쵸.
진짜.
일머리가 아주.
사실 어떤 행사를 하거나 뭔가 좀 일을 진행할 때 이분 한 명 있으면 무서울 거
아,
그쵸, 그쵸.
없죠.
마음이 편해.
마음이 편해, 든든해 그냥.
그쵸, 그쵸.
이윤재 청년을 소개합니다.
우!
박수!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소개하기 힘들었다. <laughs> 네, 아.
와, 잠깐, 근데 오빠가 왔는데 지금 엄청 꽉
안녕하십니까.
엄청 꽉 차지.
찼거든? 굉장히 화면이 꽉 찼어. 나 지금 작아 보이는 것 같아, 좀.
걱정 마, 누나.
<laughs>
조용.
오케이.
얼마 전에 사직서를 내고 다시 돌아온 탕자가 된 이윤재 청년입니다.
와, 사직서.
야, 그 꿈이잖아, 사실.
맞지?
Dreams come true.
큰 결심이죠. 큰 결심.
그쵸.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그거.
야, 대박. 맞아요. 오늘 각오 한번 안 물어볼 수가 없죠.
맞지, 맞지.
빨리빨리 끝내고 치킨이나 하나 뜯으러.
아, 좋습니다.
아, 각오가 남달라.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예.
예.
네, 빨리빨리 끝내고 우리 치킨 딱 먹으러 갈 수 있도록 우리 첫 번째 문제 주시죠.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약 2만 명의 성도가 출석하는 분당 우리 교회는 대형 교회이길 포기하며 10년 전부터 1만 성도 파송 운동을 진행하다 지난 4월 10일 마침내 1만 성도 파송식을 진행하며 29명의 목회자를 세우고 10,000명이 넘는 성도를 파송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흩어지는 성도들과 목회자들에게 세 가지를 강조하였는데, 첫 번째는 주 안에서 무조건 행복해라. 또 사명을 늘 기억해라. 그리고 감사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29명의 목회자들에게 한 가지 요구를 하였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
조금 어렵다.
그러니까 목회자와 성도들에게는 세 가지를 강조했지만 그중에 목회자에게는 하나 더 요구한 거인 거잖아.
그치?
감사해라 라고 말하면서 한 가지를 요구하셨어요.
아,
감사해라라고 말하면서?
감사에 관한 요구사항으로 뭔가를 말한 거지.
그치.
나 생각나는 거 있어.
뭐?
감사를 표현해라.
아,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왜냐면 감사를 하더라도 그거를 말하거나 직접 이야기하지 그러니까 말을 하거나 뭔가 마음을 전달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중요하지.
그쵸.
그러니까
서로
맞죠, 맞죠.
괜찮지?
서로도.
한번 해볼까?
어.
정답! 감사를 표현해라. 이렇게 바로? 아, 약간 고민했어?
큰 지각으로 보면은 이제 감사를 표현하는 거죠.
진심으로 감사해라.
아,
<laughs> 진심으로 감사해라.
그래. 그럼 그동안 진심으로 안 하셨나 봐요?
근데 나 약간
아하, <laughs> 아니야.
어허, 보통 그러시나 보다.
아니 저 그 29명에 29명의 목회자에게 한 거잖아. 근데 뭔가 29라는 숫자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뭐, 왜 마음이 안 떨어져서?
어? 아, 한 명 삐어?
그치, 한 명 채워야 될 것 같아. 잃어버린 한 명을
목사님 보내?
찾아서?
기대하며, 오케이, 잃어버린 한 명을 기대하며 항상 감사하라.
목사님 보내?
원래 30, 이게 3은 완전하잖아.
미치겠다.
30이 돼야 돼. 근데 일부러 29번 딱 찍으신 거야.
아.
따다다다다 그래도 29명, 야, 30번째 너 안 돼. 29명 딱 끊으신 거야. 그래서 파송 딱 하시면서 너희의 마지막 30번째를 찾아라.
찾아라.
약간 그렇지, 잃어버린 양을 찾듯이
잃어버린 양을 찾듯이.
아,
해봐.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오.
해봐.
너 뭐라고 해야 돼?
정답. 몸으로 표현해라, 감사를.
<laughs> 이거 쏘리쏘리 아니야?
어, 어,
오?
오호.
어,
오잉?
땡.
어?
아하. 그러니까
감사를 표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어.
그쵸, 그쵸.
근데 몸으로 표현.
정답.
어?
감사의 길을 매일 써라.
오?
땡.
아,
오.
근데 통일이 아까 몸으로 감사를 표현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냥 뭔가 말로만 하는 건 부족하니까 더 실천하는 느낌인 거지. 내가 감사하면 감사한 만큼 찾아가서 어? 감사합니다.
절해라 이런 거야?
그랜절.
<laughs> 그랜절.
정답! 감사한 사람을 찾아가서 이야기하라.
어,
어? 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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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정답. 아, 뭐, 있어요?
아, 가세요, 가세요.
해봐, 너 해봐.
감사할 것을 찾아다녀라.
땡!
오, 근데 오.
나 살짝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까 오빠가 뭐라고 했는데 땡이라고 했지?
돌려주세요.
아!
<laughs> 자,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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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뭐라고 했지?
우리 오늘 못 풀 건가 봐.
감사를 찾아가서 얘기해라.
맞아, 맞아.
감사한 사람한테 찾아가라.
감사해서 찾아가라.
찾아가서 얘기해라.
근데 그게 사실 표현이랑 같은 맥락이긴 해.
그치?
그지, 표현해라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표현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
그래, 내 생각도 표현하는 방법이야.
표현하는 방법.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혹시 진짜 감사한 사람이 있어요?
감사를 어떻게 표현하나.
좀 실제로 뭔가 좀 표현할 때 어떤 식으로 주로 많이 하시나요?
뭐 밥 먹거나 커피 먹고 그렇게가
아,
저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많이 하지 않나? 응. 밥 한
아,
진짜
번 먹자 해서 수고한 사람들 밥 사주고.
생각보다 물질의 마음이 있는, 그러니까 물질의 마음을 드리기가 제일 쉬워요.
음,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도 그런 편이지 않나.
음,
밥을 사준다든지
음.
음,
그쵸, 그쵸.
맛있는 걸 사준다든지.
우리 얼마 전에도 걔 하나 해드렸잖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걸로 마음 표현했잖아요?
형은 혹시 어떤 식으로 감사를?
감사를 표현하고 싶은 분한테 약간 그분이 좋아하는 거를 해드리는 느낌?
오빠는 뭐 다른 방법이 있나요?
감사한 사람한테 난 편지를 써야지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그게 사실 이제 좀
오.
좀 쉽지 않아.
오그라들기도 하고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방법으로 사실 저는 보통 이제 카톡이나 <coughs> 텍스트로 보내요.
오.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고마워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냥 텍스트로 그냥 한번 아 오늘 뭐 고생했어요, 뭐 아니면 오늘 뭐 도와줘서 고마웠어요 라고, 요즘 뭐 메신저가 잘 돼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음, 음, 음.
살짝.
텍스트로 표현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 손편지가 오그라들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 물론 쓰고 싶은데 약간 이렇게 쉽지 않다.
어. 부담이라는 거야?
약간 큰 용기다.
어, 진짜? 왜 손편지만큼 편한 게 없지 않나?
그러니까 나는 그게 있어. 손편지는 사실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부담이 없어. 주는 사람 입장에서 부담이 되지.
그래?
그러니까 왜냐면 전달할 때부터가 고맙다고 편지를 준다는 그 행위 자체가 나는 뭔가 좀
간지러워.
간지러워. 그치?
여러분 연애할 때 안 써봤어?
아, 연애는 다르지.
왜 이렇게 많이 안 써봤어요?
아, 써봤죠, 써봤죠.
<laughs>
에이, 에이,
어?
자,
써봤죠.
검증 들어가, 검증 들어가.
검증 갑시다.
이거 진위 여부
<laughs>
검증 들어가.
이거 가려야 돼 이거.
구체화를 시킨다면은 누구에게 이렇게 감사해라 라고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럼 거의 다 정답이 다 준 것 같은데?
어떻게?
누구에게?
누구 얘기잖아. 사람, 성도거나.
네.
그럼 누구에게 먼저 맞추면 안 돼요?
그래, 내가 봤을 때 사실 누구에게 어떻게 해도 힘들어.
누구에게를 맞추자.
정답. 주님에게?
정답. 오늘 윤재형 나왔잖아. 어?
배우자에게?
그치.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laughs>
오늘 윤재형 왜 불렀냐고 그러면.
오늘 완전 똥촉이야.
아니 왜 불렀냐고.
오늘 완전 똥촉이야.
아, 이 문제가 아닌 거지.
아니, 아니.
<laughs> 이 문제가 아닌 거야.
Sorry, I'm sorry.
정답.
오.
성도에게 감사하라.
땡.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을 생각을 한다면 약간 의외의 답이긴 합니다.
그래, 맞아. 나도 그럴 것 같아. 사실 너무 일차원적인 건 아닐 것 같아.
이찬수 목사님이 혹시 어떤 분인지 설명해 줄 수 있니?
너 몰라.
유명하신 분, 유명하신 분.
아니, 뭐 이렇게 아는 것처럼 얘기해놓고, 아니 아는 것처럼
목사님이 아시는 분.
아, 근데 알지 않아?
이야기해놓고
얼굴 봤을걸 다?
아, 잘 알아? <laughs>
베스트 프렌드야.
아니, 유명하신 목사님이잖아. 큰 교회, 이제 대형 교회 이렇게
아, 그렇지.
그치.
목사님이시니까.
뭐 중요하지는 않지만 참고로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존경할 만한 목회자를 투표를 한다면 이변이 없는 한 1등이 아마 이찬수 목사님이 나오실 겁니다.
대박.
한번 좀 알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찬수 목사님 모른다고 하니까 좀 약간 당황스럽긴 하네요.
죄송합니다. 야, 우리 패널들 공부해 이제.
네.
야, 진짜 이제 공부해 이제.
문제도 미리 안 알려주면서 뭘 공부해.
야, 공부해 빨리.
<laughs>
좀 감사하기 어려운 사람들 생각해볼까? 우리 개인적으로 감사하기 어려운 사람.
근데 감사하기 쉬운데 안 하는 사람이 아닐까?
역으로?
가족에게 감사하라.
정답! <laughs> 가족에게 감사하라. 땡! 그렇지.
먼저 했어.
그렇지.
먼저 했어. 먼저 했어.
내가 먼저 했어. 내가 먼저 했다고.
먼저 했어. 먼저 했어.
목회자.
정답. 같은 목회자에게 감사하라.
어?
나도 그 생각했어.
교역자에게 감사하라.
동역자, 동역자.
땡.
아,
나도 그 생각했어, 나도.
어?
동역자. 동역자랑 교역자는 살짝 다른가?
동료?
다 같은 말이지, 뭐.
동역자는 약간 이제 방송실 해주신
뭐?
아니, 봉사하는 사람들에게 감사.
분들이랑
근데 그거 당연한 거잖아.
동역자
아까 성도 했지?
응.
했지. 아, 봤던 것 같은데.
정답. 파송 보내주신 분들.
어?
어?
어? 아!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분당 우리 교회 성도 분들.
어?
모교 성도?
아, 좀.
정답. 선교사님한테 감사하라.
땡.
아, 아니야?
정답. 모교의 성도님들에게.
아니, 내가 했잖아! 기다려봐. <laughs> 여러분, 내가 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해.
이분이 쓰신 정확한 표현 아니에요. 땡.
아니에요?
어, 좀 더 생각해봐, 누나.
아. 아.
거의 다 왔어, 지금.
오. 이러면 이제 오빠가 홀라당 먹어간단 말이야.
모교의 성도님들. 그러니까 누나가 얘기한 거는 분당 우리 교회 파송 보내주신 분들에게 감사하잖아.
저 파송 보내주신 분. 정답. 후원자? 후원해주신 분들. 기도의 후원자.
어?
땡.
기도의 원자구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분이 기도의 후원자시기도 하시겠죠? 파송해 주시기도 하셨을 거고 그러실 겁니다.
어?
정답. 나에게. <laughs>
일단 정답입니다.
와!
와!
<laughs>
맞아?
나에게? 나 그냥 막 던진 거였거든?
나 진짜 나 의였어.
아.
막 던진 거였거든?
살짝 역대급 막 던진 걸로 봤으면. 근데 너무 야.
오케이.
오케이.
나에게. 이찬수 목사님께 어떻게 감사해라잖아.
나에게
뭐, 아,
정답 11조로.
<laughs> 아니 무슨 전개야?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존경받는 목사님이잖아.
아, 그러니까
나한테가 목사님한테야?
그거 말한 거잖아.
<laughs> 아니, 아, 나는 myself라고 생각했어.
아, No, that's
아, myself가
아니야,
no.
아니라 아, pastor에게?
목사님께, 목사님께.
No, pastor에게.
Pastor에게.
뭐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신 거야?
이제 어떻게가 굉장히 중요해졌어.
무슨 소스야 바질.
아, 그래서 11조라고 한 거야?
그래, 그래서 11조라고 한 거야.
아, 오, 그래서 나한테 11조를 하래.
아, 나에게 11조 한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뭔 말이야 그게.
아, 정답.
아.
나에게 감사하라. 주님께 하듯이. <laughs> 이러면 약간 좀 장르가 바뀌나?
아니, 그거 약간 이단이야. 그거 위험해.
장르가 바뀌나?
위험해.
그거 위험해.
이거 살짝 나 이런 드라마 봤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나 이런 드라마 봤어.
삐빅 삐빅 삐빅. 존경합니다, 목사님.
누군지도 모른다며. <laughs> 정답. 전화해서. 어쨌든 전화를 하고 표현을 하려면 본인이 감사한 것들을 찾게 되니까 그런 마음을 갖길 원하시지 않았을까?
나 너무 해보고 싶은데 정답 아닐 것 같은데 살짝 11조랑 비슷한 개념으로 하나만 해볼게.
어.
정답 나에게 감사하라 선물로.
어? 물질로.
아, 아까부터 너무 아까운데?
약간 고민하셨어.
기프티콘?
<laughs>
<laughs>
요즘 시대 다시
해봐!
세대, 야 세대가 좋다.
<laughs> 해봐!
아닐 것 같은데.
기프티콘.
정답 기프티콘.
기프티콘이래.
상품.
상품권으로 주라 라고 했다가 정정하셨습니다.
아.
그럼 정정한 걸 저희가 맞추면 되나요?
네.
와, 근데 기프티콘. 오, 비슷해서 상품권.
오, 정답 현금으로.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잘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좁혀서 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좁혀서 왔어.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정확히는 자신에게 1년에 한 번씩 현금으로 선물하여 감사를 표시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 아.
4월 10일자 분당 우리 교회 설교를 한번 들어보셔도 저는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분당 우리 교회 설교하면 바로 4월 10일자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1만 성도 파송식이 되게 이슈가 많이 됐거든요.
그쵸.
예, 모를 줄 몰랐는데. <laughs> 네, 아무튼
아니, 유출될까봐 저희.
네, <laughs> 네, 목사님께서는 목회자들은 받는데 익숙하다고 하며 감사할 줄 아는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르는 척 한 거지.
그러면서 자신에게 1년에 한 번 꼭 현금으로 감사를 표시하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현물을 주면 다른 사람에게 주기 애매하다고 하면서 가능하면 상품권도 아니고 현금으로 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필요한 곳에 나눠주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흩어지는 성도들에게 철저하게 분당 우리 교회를 잊어야 한다고 말하며 파송 예배가 기억에 남는 예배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하고 준비한 행사들을 취소하고 조촐하게 드리기도 했습니다. 29개의 교회의 완전한 독립을 선언하며 어떠한 간섭도 하지 않겠다고 하며 교회 이름에 우리자도 절대 넣지 말아라 당부하고 자신도 29명의 목회자를 이제는 마음에서 잊을 것이며 흩어진 분들도 분당 우리 교회를 잊고 가서 분당 우리 교회가 어쨌는데 하는 말을 하지 말라 말했습니다. 또한 분당 우리 교회는 앞으로 1년간 11교회를 더 세워 40교회 교회를 세우며 앞으로 2년이 더 될 때까지 작년 출석이 5,000명 이하로 되지 않으면 자신은 사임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5,000명.
와.
진짜 그냥 뭔가 사명감이 느껴진다.
와, 근데 너무 멋있다.
저거에 대한 사명을 받으신 게 느껴져.
파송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쩌면 지금 이 교회가 제가 처음부터 다녔던 교회가 아니고
응, 응.
맞지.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가 있고 또 뭐 대학교 때 다녔던 교회가 있고 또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 아, 내가 되게 어렸을 때 만나고 배웠던 하나님이 결국은 나를 이곳으로 파송해 주신 거구나. 그냥 그 교회 분들이 이렇게 내가 잘 길러져서 파송 받은 거구나 라는 그런 약간 느낌이 문득 딱 들어서, 사실 뭔가 교회를 이렇게 옮긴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그치.
맞아요.
아니잖아요.
응.
그걸 이제 파송 보내고 거기서 보냄 받은 곳에서 내가 주어진 나의 사명들을 열심히 또 다 하는 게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닌가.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크리스찬 래퍼로 유명한 아넌 딜라이트는 기쁨이란 네팔어 아넌드의 기쁨이란 영어 delight를 합친 rap name입니다.
맞아.
그는 많은 곡에서 자신의 신앙과 고민을 담은 메시지를 전하는데 특별히 Candlelight라는 곡에서 노래 후주에 이것을 넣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통일아 가자!
아, 나 아넌딜라이트 노래 다 들었어. Candlelight 들었는데 내 플레이리스트에 없어서 기억이 없어.
아니야. 이거는 김통일 맞추자. 이건
아니 근데
야, 근데 어떻게 그만한 거 중에 이것만 없고 목사님 또 그것만 문제를 내셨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넌딜라이트 노래를 다 들어. 내가 유튜브에서 들어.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근데 내가 멜론에다 넣어놓고 다니면은 솔직히 그 기억이 나잖아.
알았을 텐데.
많이 들으니까. 근데 유튜브에서 듣는 거는 보통 한 번 듣고 만단 말이야. 아, 이런 노래도 불렀구나 하고.
저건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논란이 될 발언을 하면 안
<laughs>
그러니까
됩니다.
해명해. 빨리 해명해.
<laughs> 아니.
해명해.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갈 만큼은 아니다 이거잖아.
정답, 정답.
오? 오?
주기도문.
땡,
정답 사도신경.
땡,
정답.
근데 이런 거 아니었던
십계명.
땡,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내용인데 Candlelight가?
촛불.
자, 그럼 촛불 하나. 아직 이거 무얼 하나.
뭐 맞아 그거?
저 네팔어가 힌트가 될 수 있어?
아니 그냥 쟤 이름인 것 같아.
아니야? 아니, 그치, 그냥 이름에서 따온 것 같아.
쟤 그냥 이름이야.
야, 이건 네가 맞춰야 돼.
왜 이걸 내가 맞춰 근데?
우린 몰라.
아니 뭐 아니 나도 잘
난 저 사람 노래를 들어본 적이 없어, 근데.
들어본 적 없어도 뭔가 기발한 걸 생각해봐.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왜 나...
사실 꼭
자, 그럼 내가 신앙 고백을 담은 메시지를 래퍼야.
래퍼야. 아, 오케이.
오케이.
래퍼
오케이. 예.
뚜밍. 오케이, 래퍼 뚜밍.
<laughs> 오케이, 예.
정답. 자기소개?
땡.
아.
그냥
아, 그래?
자기 연혁.
자기 이름.
어디 고등학교, <laughs> 어디 대학교, 와, 무슨 교회.
<laughs> 나는 동암고.
정답. 자신의 죄악을 고백했다.
어,
그건 논란은 아니지 않을까?
그게 화제가 되지 않을까?
정답.
오?
죄악을 고백하고.
자기의 간증을 고백했다.
흔하지, 흔하지.
그게 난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해.
그치. 이미 근데 간증이 약간 이미 노래
흔하지.
그래, 나도 그리고 나도 성경 말씀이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성경 말씀은 얘가 가사에 많이 써.
가사에 좀 써있지 않을까.
그냥 얘가 성경 말씀을 그대로를 잘 써.
아,
음.
그 논란 될 만한 게 아니야.
살짝 그러니까 아니, 가사에 그냥 자기 노래 랩 가사에 라임이 살짝 안 맞아도
오.
어, 그냥 너
그냥 성경 말씀을 넣는 경우가 꽤 있어.
오.
들어봐야지.
아,
정답. 성경 말씀. 어?
아니야, 아니야.
웃고 계시길래.
아니야, 아니야.
오늘 진짜 똥쪽이라니까?
아니요, 웃고 계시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제가 웃은 이유는 어딜 봐서 제가 다시 계속 봐도 논란이란 말은 없는데 <laughs> 자꾸
맞아, 논란이 없는데.
<laughs> 화제,
논란이라 그러니까
맞아, 왜?
화제,
아니 뭔가 이
크리스토퍼 논란이지.
화제, 화제, <laughs> 화제, 화제, 화제,
사람이 뭔가 잘못한 것 같잖아.
누가 논란이랬어?
누나, 누나.
화제. 너가 시작했어, 너가.
<laughs> 누나, 누나.
아, 없었구나.
어, 정답. 엄마의 기도 소리.
정답. 목사님의 설교.
정답.
오늘 무슨 일이야?
오늘 무슨 일이야?
와,
와우.
와, 근데 화제가 될 만하다.
와, 그니까.
아, 화제 될 만하네. 아, 근데 누나 오늘 날라다니네.
오.
이거는 그냥 완전 혼자 맞췄네.
오, 오.
오.
난리나.
정답은 설교입니다. 캔들라이트는 입시를 준비하면서 친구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며 부러워하는 마음이 찾아왔을 때 다른 것을 쫓지 않고 하나님을 쫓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촛불 같은 하나님을 말한 노래라고 합니다. 특별히 노래 후주에는 풍파 가운데서 죽을 것 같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고 하용조 목사님의 설교를 집어넣었습니다. 자신이 노래를 만들 당시에 유튜브를 보다 우연히 보게 된 설교 말씀이 너무 위로가 되고 감동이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하고 싶어 곡에 넣고 공연할 때 이 메시지가 전달되기를 후주 시간에 기도한다라고 합니다.
와, 멋있다.
아. 여러분,
어, 한번 볼 수 있나요?
얘는 너무 잘하고 있고 내가 보기에 나는
응.
아, 예.
그냥 가만히서 노래 부르고 있네. 어떻게 될지 잘은 모르지만 여기서 내 위치를 잡아보려고 하고 있어.
목소리 좋다.
얘 잘해.
성공이 중요한 게 아니란 걸 난 믿어.
약간 원슈타인 느낌 나요.
So I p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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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y.
팔에 넣어, 팔에 넣어.
그런데 예수님은 뭐 했죠?
우와.
주무셨어요. 내 인생의 폭풍이 불 때 때로는 예수님이 주무시는 것 같은.
그대로 들어간다.
예수님 이 정도 했으면 나 좀 고쳐줘야 되지 않아요?
근데 목사님이 약간 이렇게 약간 음율이 좀 있는 것 같지 않아?
예수님 이 정도 기도했으면 내 문제 해결해 주지 않아요?
난 부럽지가
원래 근데 목사님 말은
해야 되지 않아요?
않아.
언제까지?
<laughs> 그냥
언제까지 기다려요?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부럽지가 않아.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그치?
그때 예수께서 잠에서 깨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었어요.
죽게 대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어찌하여 이 순간 고난이 오면, 환난이 오면, 폭풍이 오면 믿음이 순식간에 없어지느냐.
나도 부럽지가 않아. 진짜 딱 그거네.
지금 배는 같이 탔는데 여러분 망신은 예수님 망신이에요. 두려워 말라.
내 옆에 누가 계신다?
부럽지가
예수님이 계신다. 지금 내 배에 누가 탔다?
두려워.
예수님이 타셨다. 예수님 여러분 모른 척 하지 않습니다.
우와.
여러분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시하지 않습니다. 내 옆에 누가 계신다? 예수님이 계신다.
와, 진짜 위로가 되네요.
와, 근데 노래 진짜 좋다.
진짜 위로가 된다.
좋다.
아, 노래 진짜 좋다.
아, 얘 노래 다 좋아요, 진짜로. 얘 거 노래.
그 목사님 소리는 약간 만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중간 자른 것 같아요.
그리고 박자도 편집해서 넣었고.
그치, 나 맞춰서 넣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부럽지가 않아.
그러니까 진짜 잘 넣었다. 어. <laughs>
맞아.
그리고 여러분, 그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laughs>
저희 담임 목사님도 사실 설교하시다가 꼭 이제 중간에 피아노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지
아, 있죠.
아, 그쵸.
않나. 예.
끝에, 끝에. 그쵸. 그런 거 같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나.
오.
위러브랑 같이 콜라보도 해가지고 그 위러브 앨범 중에 흘러 흘러 그 앨범 있어요.
어, 흘러, 흘러, 흘러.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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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전부 다 이제 흘러간다라는 메시지 그 앨범인데 그 앨범에 아넌딜라이트가 피처링한 곡이 있어요.
오. 아, 그래? 나 그거 맨날 듣는데?
예, 거기서 랩하는 남자가 한 명 나오는데 그게 아넌딜라이트. 예, 아넌딜라이트. 이분들 셋이서 활동하는 크루가 있어요. 그 크루도 이제 그거거든요. 찬양? 힙합 찬양?
팀?
팀이에요.
음.
근데 실력이 엄청 좋아서 진짜 들으면 좋습니다.
오.
어, 한번 진짜 꼭
네, 노래
그러니까.
들어봐야겠다.
좋아요.
우와.
아, 근데 나 맞아. 나 진짜 망상쟁이야.
망상쟁이네?
나 진짜 미래에 대한 생각도 엄청 많이 해.
너가 미래 생각하면 안 돼. 형, 뭘 혼내줘. 형 빨리 혼내줘.
우리가 이제 결혼할 텐데.